나이를 먹으니까 마음에 와닿는 성경 구절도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 요즘 제가 마음에 새기고 있는 음미하는 구절은 시편 구십 편입니다. 시편은 백오십 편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그 백오십 편 중에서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시편은 단 한 편입니다. 시편 구십 편. 구십 편 십 절에 보면 우리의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모세는 말하기를 보통 인간의 수명은 칠십이지만 건강하게 산 사람은 팔십을 사는데 그 살아온 연수는 수고와 슬픔뿐이고 그 세월이 얼마나 빠르는지 날아가는 것 같다고, 날아가는 것 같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요즘은 인간 수명이 길어져서 백 세를 사는 분도 계시지만 그 당시 팔십은 장수한 인생인 것입니다. 모세가 말한 것처럼 세월은 화살같이 빨라서 오늘이 이천이십사 년도의 마지막 주일입니다. 여러분, 수고와 슬픔뿐인 이 세상에서 한 해 동안 살아오시느라고 수고가 많으셨습니다. 아멘이십니까? <laughs> 예. 우리 김양순 집사님은 그런 것 같습니다. 예. 지난 한 해를 돌아보면 우리가 이 길을 가는 동안 아름답고 행복하고 좋았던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생각만 해도 가슴이 훈훈하고 입가에 미소를 짓게 하는 일도 있었습니다. 반면에 생각하고 싶지 않았던 아픈 일도 있었습니다. 두렵고 힘들었던 순간, 정말 가슴 아프고 서운하고 미웠던 순간들, 절망과 눈물의 순간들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사람은 언제나 좋은 일만 만나며 살 수는 없지 않습니까? 좋은 일이 있는가 하면 아픔도 있습니다. 안타까운 것은 우리가 좋은 것에 대한 기억보다 아픔에 대한 기억이 더 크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새해가 밝아온다고 뭐 달라지는 거 있습니까? 동쪽에서 서, 떠오르던 새는 뭐 오늘도 새가 해가 바뀌어도 또 서쪽으로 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해가 바뀐다는 것은 우리의 마음가짐입니다. 지난날의 시행착오를 거듭하지 않기 위해서 나를 하나님 앞에서 바로 세워가야겠다는 다짐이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어제보다 더 나은 내일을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아, 애플의 스티브 잡스를 아시죠? 그분은 이천십일 년에 오십육 세의 나이로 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잡스는 디지털 시대의 문명혁명을 주도하여 인간과 기계의 소통 방식에 대해서 일대 변화를 일으킨 엄청난 업적을 남겼습니다. 그런데 그 잡스의 삶이 변화되는 결정적인 계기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그가 열일곱 살 때 한 구절의 격언을 접하게 되었습니다. 그 격언은 이런 것이었습니다. 매일을 인생의 마지막 날인 것처럼 살아간다면 어느 날 분명하게 올바른 길에 서 있는 당신을 만날 수 있을 것입니다. 라는 격언이었습니다. 스티브 잡스는 이 문장을 대하고 난 후 십칠 세에 그 격언을 접하고 오십육 세에 죽었으니까 삼십구 년 동안 매일 아침마다 거울을 보면서 오늘이 내 인생의 마지막 날이라면 그래도 지금 하고 있는 걸 일을 할 것인가 라고 묻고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하루하루의 삶에 최선을 다했고 그의 생애를 통해 위대한 업적을 남겼습니다. 유대인의, 유대인에게는 탈무드라는 그 게 있습니다. 그 탈무드에는 오늘은 최초의 날이자 최후의 날이다. 내게 남아있는 날 가운데 오늘이 가장 젊은 날이다 라는 말이 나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가 얼마나 소중한 가치가 있는지를 돌아보게 하는 말입니다. 사람에게 주어진 물리적 시간은 다 똑같습니다. 이십사 시간입니다. 하루. 그러나 사람이 체가, 체감하는 시간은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 어린아이들에게는 시간이 아주 느리게 갑니다. 반면에 노인에게는 시간이란 화살같이 빠르게 지나갑니다. 활기차고 행복한 일을 하는 사람에게는 시간은 언제나 모자랍니다. 그러나 하기 싫은 일을 억지로 하는 사람에게는 하루가 왜 그렇게 긴지 모릅니다. 이처럼 똑같이 주어진 시간인데 체감하는 시간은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 그래서 헬라어에는 시간을 나타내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사람마다 똑같이 주어지는 나타내는 시간을 크로노스라고 합니다. 그리고 사람마다 다르게 체감하는 시간을 카이로스라고 합니다. 각각의 인생의 모습을 결정하는 것은 바로 카이로스입니다. 각각의 인생의 모습을 결정하는 카이로스에 우리의 모습을 결정짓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카이로스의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은 어떤 삶을 살아오셨습니까? 이미 한 해가 저물어서 십이월 마지막 주일 예배가 예배를 드리고 있는 시점에 와 있습니다. 지나온 시간의 내용이 여러분의 삶이요 인생인 것입니다. 후회 없이 살아본 온 분도 있을 것이고 후회와 회한으로 가득 찬 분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앞으로의 시간입니다. 앞으로의 남은 시간을 어떻게 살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그것에 따라서 인생의 무게가 달라집니다. 우리는 시간을 정말로 의미 있고 보람있게 보내야 합니다. 시간에 대한 의미를 깨닫고 시간에 대한 활용만 잘해도 인생은 얼마든지 달라집니다. 그러면 시간을 어떻게 활용해야 최상의 인생을 살 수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열매 맺는 인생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은 포도원에 심은 무화과 나무에서 열매를 찾고 있는 포도원 주인에 관한 비유입니다. 이 비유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입고도 그에 합당한 열매를 맺지 못하고 있는 유대인들에게 회개를 촉구하기 위해서 주신 것으로서 이 비유에 나오는 포도원 주인은 하나님을 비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포도원은 이스라엘을, 무화과 나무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리고 가원지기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우리 육 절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육 절 시작. 이에 비유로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에 무화과 나무를 심은 것이 있더니 와서 그 열매를 구하였으나 얻지 못한지라 했습니다. 한 사람이 포도원에 무화과 나무를 심었는데, 아, 무화과 나무를 심으면 어디에 심었다고요? 포도원에다 심었다고 그랬습니다. 포도원에는 포도나무만 심어야지 왜 포도원에다가 무화과 나무를 심었을까요? 그러나 이 무화과 나무를 심은 것은 특별한 배려입니다. 이 무화과 나무와 특별히 선별하여 포도원 밭에 심어놓은 것입니다. 그리고 열매를 기대합니다. 그런데 주인이 와서 보니 열매가 없습니다. 특별히 배려해서 포도원에다가 무화과를 심었는데 아무런 열매를 맺지 못하고 있습니다. 열매 맺지 못한 세월이 삼 년이나 되었습니다. 칠 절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포도원 주인에게 이르되 내가 삼 년을 와서 이 무화과 나무에서 열매를 구하되 얻지 못하니 찍어버리라. 어찌 땅만 버리게 하겠느냐.
아, 주인이 삼 년 동안이나 찾아왔으나 이 무화과나무는 <coughs> 열매를 맺지 못했습니다. 주인이 찾고 있는 것은 열매입니다. 삼 년 동안이나 차, 참고 기다리면서 열매를 맺기를 원했으나 열매를 맺지 못하자 결론을 내립니다. 찍어버리라. 어찌 땅만 버리겠느냐. 즉 열매를 맺지 못하면서 계속 땅의 자양분만 흡수하는 이 무화과 나무는 포도원 주인에게 있어서 단지 무용지물 정도가 아니라 주위의 나무들에게도 피해를 주는, 그래서 반드시 제거해야 할 대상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무화과 나무를 베어버리라고 명령을 합니다. 무화과 나무를 베어버리도록 한 것은 포도원 주인이 인격이 모자라서가 아니라 객관적 사실에 의한 매우 지혜로운 판단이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이러한 비유는 오늘 본문에서 비단 농산일에만 국한된 것일까요? 아닙니다. 이러한 현상은 인간의 모든 경제활동은 물론이요, 일상생활의 모든 면에서 공통적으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또한 이것, 이것은 우리의 영적 세계에서도 가감없이 적용되고 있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은 현재 받은 은사와 축복에 대해서 합당한 열매를 맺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셔야 합니다. 만일 열매를 맺지 못한다면 달란트 비유의 무익한 종이나 본문에 나오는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처럼 주인 되시는 하나님께 막대한 손해를 끼치는 것이 되며 하나님의 준엄한 심판을 피할 수 없을 것입니다. 마태복음 삼 장 십 절에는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어 불에 던지우리라 했고요. 요한복음 십이 장 십오 장 이 절에는 무릇 내게 있어 과실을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이를 제해버리시고 무릇 과실을 맺는 가지는 더 과실을 맺게 하려 하여 이를 깨끗게 하시느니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 이처럼 우리가 열매 맺는 인생을 살기를 원하시는데, 그러면 하나님께서 기대하는 열매는 무엇입니까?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로 이십삼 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여러분, 이 열매란, 성령의 열매는 우리 생명 속에 배어있는 하나님의 형상이 시간 안에서 우리 인격을 통해서 나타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성령의 열매가 있는데 가만히 앉아서 이런 성령의 열매가 우리 인격을 통해서 아, 나올까요?
우리 믿음의 삶에는 이런, 우리 사람들에게 이런 성령의 열매는 어떻게 맺어질까요? 첫째는 예배를 통해서 맺어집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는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했습니다. 여러분, 내 삶에서 예배가 가장 우선이 되어야 합니다. 성공과 실패는 그가 예배를 어떻게 드리냐에 달려 있습니다. 예배의 성공은 범사의 성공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몇십 년 예수 믿은 사람이 이렇게 무슨 일이 있다고 주일을 범하는 것은 너무 안타깝습니다. 주일은 여러분 내 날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날입니다. 세상 사람들 믿지 않는 사람들 약속을 해서 해다 그래도 가감히 잘라버리고 나는 주일을 지켜야 되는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가감하게 선포해야 됩니다. 그러면 세상 사람들, 아우 저 사람은 아, 교회 다니는 사람이기 때문에 저 사람하고는 주일을 약속하면 안 돼. 이런 인상을 심어놔야지. 이렇게 같이 이렇게 무슨 일이 있다고 주일을 빠지고, 그거는 초신자들이 하는 일입니다. 인류의 최초 살인자 가인은 예배를 실패했기 때문에 살인자가 되었습니다. 오늘 동안 여러분 예배를 어떻게 드렸습니까? 내 인생의 최우선 순위를 예배에 두어야 합니다. 예수님을 대접하라고 분주한 마르다보다 예수님 발치에 앉아 말씀 듣는 마리아가 더 좋은 편을 택하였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배의 성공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는 기도를 통해서 열매가 맺어집니다. 기도의 사람은 망하지 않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삼 절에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하셨습니다. 우리가 예배 마지막에 누구 이름으로 기도합니까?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고 아 기도했죠. 아무리 청산유수 같은 기도를 할지라도 마지막에 예수의 이름 빼면 그 하나님 앞에 올라가지 않습니다. 왜요? 예수님 우리의 중보자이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하는 것을 예수님이 받아서 하나님 앞에 상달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기도는 만능 키입니다. 기도를 통해서 열매 맺기를 바랍니다. 잘하는 권사님은 이 동네 살다가 일산으로 이사를 가셨어요. 그래서 저한테 전화가 왔어요. 목사님, 내가 새벽 기도를 드리려고 동네 교회 몇 군데를 이렇게 노크를 해봤는데 다 문이 잠겼더라고요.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목사님, 이제는 예수를 유행 따라 믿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여러분, 믿음은 유행 따라가는 것이 아니고 세상 풍조 따라가는 것이 아닙니다. 말씀 따라가는 것입니다. 아멘입니까? 예, 예수님이 기도의 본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공생애 때문에, 공생애 사역을 하시면서 새벽 오히려 미명에 기도하셨다고 마가복음 아, 이렇게 일 장 삼십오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새벽에 기도하셨기 때문에 우리도 새벽 기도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제자, 예수님이 제자들을 택하실 때 또 십자가를 앞두고 밤이 맞도록 기도하셨기 때문에 그게 철야 기도입니다. 예수님이 철야 기도를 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철야 기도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공생애를 앞두고 사십 일 금식 기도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금식 기도하는 것입니다. 만물을 접하기 전에 오늘 내가 해야 할 우선순위를 정하고 하루를 시작해 보십시오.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지혜와 지식을 더하십니다. 기도보다 앞서지 않는 성도님 되어서 열매 맺는 성도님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전도를 통해서 열매가 맺어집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에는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한 사람을 주 앞으로 인도하는 것은 해산의 고통이 따릅니다. 여러분, 지난 성탄절날 새가족 외부에 있는 성도들 몇 분이 참여했는데도 분위기가 다르지 않았습니까? 저도 그날 새가족 한 분을 모시고 오기로 약속을 했는데 갑자기 그분이 사정이 생겨서 못 오셨습니다. 마귀는 참으로 교묘합니다. 교회 행사에 한 사람이라도 모시고 오라고 애쓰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이고 교회를 사랑하는 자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전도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명령입니다. 주님의 명령에 순종해서 내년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우리 이 교회가 차고 넘치는 은혜를 허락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헌신을 통해서 열매가 맺혀집니다. 올해 나에게 맡겨진 직분이 얼마나 충성하셨습니까, 여러분? 천사도 흠 많은 직분을 받았으면서도 오히려 이 직분이 올무로 생각하지는 않으셨습니까? 사람은 모르지만 하나님 다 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일거수일투족을 불꽃 같은 눈으로 지켜보고 계십니다. 여러분, 지난번에 우리 교회 두 번 오셨죠? 제 은사 목사님, 유무수 목사님. 아, 그분을 통해서 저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아, 원하시는 예배가 무엇인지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지난 십이월 일일이 주일이었습니다. 본교회 서부중앙교회 원로 목사님이십니다. 본교회에서 이제 저 목사님이 몽골에서 오셨으니까 원로 목사님 오늘 설교 한번 해주세요 하고 단에 서셨는데 그걸 유튜브로 제가 보았습니다. 보통 원로 목사님은 이제 여유로운 노후를 보내는 게 상식인데 목사님 그 열악한 몽골에 가서 교회를 다섯 곳이나 개척하셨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현진 신학생들을 가르치는 사역을 십칠 년째 해오고 있었, 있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자기 가족들이 다 회의를 했대요. 우리는 우리 가족들은 죽으면 시신을 병원에 기증하기로 이렇게 해가지고 연세대학 병원에다 등록을 해놨답니다. 그래서 어머님도 연세대 병원에 시신을 기증하셨어요. 그리고 만약에 자기가 사역하다 몽골에서 사역하다가 하나님께 부름받으면 모래에 묻으면 된다는 것입니다. 몽골에는 화장 문화가 발달하지 않아가지고 사람이 죽으면 모래를 파고 묻는다 그래요. 그래서 자기가 그 뭐 몽골에서 하나님 부름받으면 모래에 묻으면 되니까 돈 들 일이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번에도 이제 모교회 성도님들이 목사님이 몽골에서 고생하고 오셨다고 뭐 나름대로 이 사람 저 사람 목사님 용돈 쓰세요, 교통비 쓰세요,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 사람 저 사람도 뭐 한 이백만 원이 되었답니다. 그런데 그 돈을 우리 예사랑교회 건축헌금으로 심으셨습니다. 목사님 우리 교회 와서 간절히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우리 교회 성전을 건축하라는 그 간절한 마음이 떠오르더는 거, 떠오르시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옆에 앉은 사모님하고 의논도 안 하고 우리 교회 건축 헌금으로 천만 원을, 천만 원을 작정을 하셨다고 해서 뒤늦게 알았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본교회 교인들이 주는 그 돈을 모으니까 이백만 원인데 그것을 우리 교회에 여러분 심고 가셨습니다. 여러분 뭐 다른 목사님들은 말씀 안 하셨겠지만 제가 오늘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 이백만 원을 우리 교회에 건축함을 심고 가셨습니다. 자신들은 그 추운 곳에서 살면서도 따뜻한 패딩 잠바 하나 없어서 아주 춥게 보였습니다. 그런데 자신이 등 떠밀어서 신학을 보낸 후배 목사님 교회에 그 돈을 심고 가셨습니다. 여러분, 노후에 왜 돈 쓸 곳이 없겠습니까? 이후에 하나님께서 그분에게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사랑하는 종아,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많은 열매를 맺었구나 하시면서 얼마나 칭찬을 하시겠습니까? 우리도 이런 열매 맺는 삶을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본문 팔 절 구 절에는 포도원 주인과 가원지기 사이에 오가는 대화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포도원 주인은 하나님을, 또한 가원지기는 중보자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한다고 말씀하셨드렸습니다. 가원지기가 주인을 붙들고 사정합니다. 팔 절에 대답하여 이르되 주인이여, 금년에도 그대로 두소서. 내가 두루 파고 거름을 주리니 이후에 만일 열매가 열면 좋거니와 그렇지 않으면 찍어버리소서 하였다 하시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인님, 금년에도 한 번 더 봐주십시오. 내가 두루 파고 거름을 주리니 그래도 열매를 맺지 못하면 그때 가서 찍어버리십시오 하며 사정을 합니다. 이 대목에서 우리가 추측할 것이 있는 것이 있습니다. 가원지기는 이 부탁을 처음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금년에도 그대로 두소서 하는 것을 보면 작년에도 이와 같은 사정을 한 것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미 재작년에도 이런 사정을 드렸을 수도 있고 그 전년도에도 이렇게 사정을 했을 수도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 무화과나무는 적어도 작년에 이미 찍어버림을 당했을 나무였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가원지기가 주인을 붙들고 간청을 한 것입니다. 제가 땅을 두루 파고 거름을 주고 정성을 다해 보살펴 보겠습니다. 일 년만 더 기다려 주십시오 하고 간청을 드리고 있습니다. 가원지기는 바로 중보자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를 향하여 심판을 보류해 달라고, 회개의 기회를 달라고 중보를 하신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사 절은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고 말씀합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구원을 위해 수고하고 애쓰시는 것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결국 본문은 죄인들을 향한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중보로 인하여 시간과 기회를 은혜로 얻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열매를 맺는 일에 힘써야 합니다. 기회를 주셨고 시간을 주셨음에도 열매를 못, 맺지 못한다면 내년에는 찍어버리라는 명령을 들어야 할지도 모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가원지기가 주인의 간구한 기간은 무한정이 아닙니다. 땅을 파고 거름을 주고 가꿀 수 있는 시간을 주십시오. 그러면 열매를 맺게 하겠습니다. 그 기간을 우리가 일 년으로 보아야 하겠죠. 내년 열매를 맺을 계절에 열매를 맺게 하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천이십사 년도 마지막 주일입니다. 우리 예사랑교회도 이천이십오 년도에 하나님의 섬길 교회 직분자들의 임명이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오해하는 것 가운데 하나는 아, 서리집사 기간은 일 년입니다. 우리가 집사님 집사님 하지만은 항존직이 아닌 집사는 거의 다 서리집사입니다. 서리집사 사역 기간은 일 년입니다. 그런데 개중에는 한 번 집사를 임명받으면 영원히 집사인 줄 압니다. 그러나 장로교 헌법에는 집사의 임기는 일 년입니다. 항존직은 예외입니다. 항존직이 뭐죠? 장로, 권사, 안수집사는 항존직입니다. 그분들은 특별한 하자가 없는 경우에는 그 직분을 하느님 부르실 때까지 가져갑니다. 그런데 서리집사는 다릅니다. 문자 그대로 서리입니다. 임시직이고 일 년 동안 주일 성수 잘하고 맡은 직분에 충성하는 자에게 다시 집사의 직분을 맡깁니다. 연말이 되면 담임 목사가 고민을 합니다. 집사의 직분을 바꿔도 주일 성수도 제대로 못하고 봉헌세다, 봉헌생활도 못하고 맡은 일에 충성하지도 못했는데 내년에 집사의 직분을 주어야 하나 말아야 하나 하는 문제로 고민합니다. 그렇다고 집사의 직분에서 빼면 또 상처를 받을 것 같고. 여러분, 교회 직분이 세상의 권세나 명예는 아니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그보다 귀한 것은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대통령 오 년 하는 것보다 교회 장로의 직분이 더 귀합니다. 목사가 교회 행서에 대표기도를 시키고 일을 맡기는 것은 그만한 제목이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담임 목사님이 공예배 기도를 부탁하면 순종하십시오. 공예배 기도를 할 만한 제목이 된다고 생각하기에 부탁하는 것입니다. 직분은 거룩한 부담을 갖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편하게 믿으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예수님의 십자가가 편한 것이었습니까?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은 천사도 흠많은 직분을 사모해야 합니다. 많이 배우지 못해도 세상에서 성공하지 못해도 교회의 장로라고 하면 모든 것이 상쇄되는 것입니다. 지금 각 교단마다 여자 장로를 세우고 있습니다. 여성도님들도 충성하면 얼마든지 장로가 될 수 있습니다. 분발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 한 해 더 기다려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오늘 가온지기가 주인의 간청을 하는 것처럼 내년에 좀 더 믿음 생활 잘할 것을 믿고 직분을 더 한 번 더 맡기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 한 해가 저물었습니다. 그런데 돌아보니 내 삶에 열매가 거의 없습니다. 주님 뵙기가 너무 송구스럽고 부끄럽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예수님의 간구로 내년이라는 시간이 다시 기회로 주어졌습니다. 이제 내년만큼은 믿음의 사람으로서 좋은 열매를 풍성하게 맺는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다.
아멘.
한 해를 돌아보며 반성하고 내일을 계획하며 앞으로의 시간에 보다 더 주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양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힘쓰고 애쓰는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 열매, 전도 열매, 성령의 열매, 헌신의 열매를 맺다 보면 자연스럽게 나에게 내 안에서 성령의 열매가 맺혀지는 것입니다. 그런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한 해의 마지막 주일입니다. 한 해 동안도 주님의 보호하심으로 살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한 해를 뒤돌아보니 주님 앞에 드릴 열매가 없습니다. 예배 열매, 기도 열매, 전도 열매, 헌신의 열매가 없습니다. 용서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가원적인 예수님의 중보로 내년이란 선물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예수님의 은혜로 많은 열매를 맺는 저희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